안녕하세요. 신용상담사 박정호입니다. 새출발기금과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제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새출발기금은 부실 우려차주와 부실차주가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부실 우려차주는 연체 구십 일 미만, 부실차주는 연체 구십 일 이상인 채무자입니다. 신용회복위원회는 신속채무조정, 프리워크아웃, 개인워크아웃으로 연체일수에 따라 신청할 수가 있으며 개인워크아웃은 연체 구십 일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대상입니다. 새출발기금은 코로나 피해를 입은 프리랜서 개인사업자로 새출발기금 홈페이지에서 신청 자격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 피해가 없더라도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까지 사업자 등록을 한 경우 신청 가능합니다. 오월 구월부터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까지로 확대가 됩니다. 신용회복에는 연체 위기 또는 연체된 채무자로 일용 근로자, 파트타임 전업주부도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채무 감면입니다. 새출발기금 부실 우려차주는 원금 감면이 없습니다. 신용회복위원회 신속채무조정도 원금 감면이 없고 프리워크아웃도 원금 감면이 없습니다. 새출발기금은 부실차주 신청 시 최대 팔십 퍼센트, 올 구월부터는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원금 감면이 가능하고 신용회복에는 개인워크아웃 신청을 하게 되면 미상각 채권은 최대 삼십 퍼센트, 상각 채권은 최대 칠십 퍼센트 원금 감면이 가능합니다. 신청 대상 채무를 보겠습니다. 새출발기금은 원칙적으로 사업을 하면서 발생한 채무만 가능하고 신용카드 채무도 포함이 됩니다. 사업자 등록 전 채무도 포함이 가능한지 여부는 신청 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용회복에는 협약기간 금융채무는 모두 포함이 됩니다. 새출발기금은 보증재단, 햇살론 등 보증서 담보채무도 바로 신청이 가능하지만 신용회복위원회는 대변제 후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새출발기금은 대부업체, 대부자산관리 등의 채무는 신청 제외됩니다. 이에 반해 신용회복위원회는 협약기간 대부업체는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변제기간입니다. 새출발기금의 부실 우려차주, 부실차주는 최장 십 년이고 신용회복위원회 신속채무조정과 프리워크아웃은 최장 십 년, 개인워크아웃은 최장 팔 년입니다. 최근 채무입니다. 신청일 기준 육 개월 이내 발생한 채무는 새출발기금 부실 우려 차주는 신청 제외되고 부실차주는 최근 채무 비율이 삼십 퍼센트 미만이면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반해 신용회복에는 최근 채무 비율이 삼십 퍼센트 미만이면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신청기간을 보겠습니다. 신청기간은 새출발기금의 경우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한시적인 운영제도이고, 신용회복위원회는 계속 운영하는 제도입니다. 새출발기금과 신용회복위원회 연락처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새출발기금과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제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